최근 국가 간 자유무역협정과 정부의 더블유티오 개발 도상국 지위 특혜 철회에 따른 세계 시장과의 경쟁을 위해 경북 과수산업의 해법을 찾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은 지난 이십일 농업인회관에서 국내외 과수 전문가와 농업인, 수출업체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국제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일부에서는 해외 과수류 품종 육성과 수출 현황을 주제로 스위스 유기농업연구소 한스 쉐러 박사의 스위스 유기농 과수류 수출 현황과 루마니아 과수재배연구소 밀리타루 마달리나 박사의 루마니아 사과 복숭아 신품종 육성 연구에 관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또 이 부에서는 경북 과수산업 변화 대응 방안을 주제로 사과산업 수출 활성화 방안과 복숭아 수출 현황, 포도 신품종 육성 방안에 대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곽영호 도농업기술원장은 이번 심포지엄이 경북 과수산업이 세계 경쟁 속에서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 방안으로 활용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